뭐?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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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땅콩 아파? 아니야? 땅콩은? 그건 뭔데? 아, 츄르? 츄르? 됐다, 엄마. 밥이나 먹어. 맨날 츄르야. 새끼, 그 상투리, 새끼, 그 새끼. 어, 어쭈? 어, 새끼, 그 다리 짧아가지고, 씨. 어? 엄마, 이빨 쓰는 건 반칙 아니니? 대둥? 너 오래 서 있는다. 다리가 짧아서 그러니? 나도 냥펀치 할 줄 알아, 이 새끼야. 힘들어 보이는데? 내려가시지, 그만. 어? 숨 쉬는 게 거칠어. 어휴, 안정돼 있어, 잘. 왜? 이따 저녁에 줄게. <laughs> 음. <laughs> 다리가 짧아서 안다? 후후, 이 참, 이거 어떡하니. 우리 동재, 응? 응? 다리가 짧어? 다리가 짧아서 이거, 하, 나도 속상해. 이렇게 다리가 짧아, 너는? 응? 몰라? 음, 나도 몰라, 임마. 네가 모르면 내가 어떻게 하니? 응? 그렇다고 너무 자책하지 마. 응. 대신 머리가 크잖아. 다리는 짧아도. 그렇지? 응? 야옹해봐, 새끼야. 응? 야옹? 크, 얼굴 찌그러진 거 봐라. 응? 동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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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 찌그러져 있냐고, 새끼야. 응? 이 새끼, 불알 새끼. 아, 이 새끼, 불알 새끼. 땡, 땡. 동재야. 하, 동재야. 동재야, 어디가? 동재야. 어디가, 동재야. 동재야. 음, 그, 동재. 피곤해, 많이? 응? 땅콩 좀 만져도 되냐? 나 좀 피곤한데? 응? 내 말 알아들었지, 너? 다 알아들었잖아. 듣고 있는 거 다 알아. 땅콩 만져도 돼? 나 말했어? 어? 야, 와, 와. 어, 땅콩, 땅콩 만져도 되냐고.
싫으면 싫다고 머리를 한 세네 번만 저어줘. 그럼 허락한 걸로 할게. 알았지? 자, 그, 마, 마, 만진다? 응? 만진다? 만져? 만지면 꼬리 흔들어봐. 오케이, 됐어. 만진다. 자. 어, 어이. 만지라며. 어, 네가 만지라며. 응? 왜? 동재. 동재! 자꾸 왜 이렇게 앙탈이야? 응? 뭐 찡찡이로 개명할 거야? 응? 응? 응이라고? 응? 돼? 음? 돼? 발 왜 이렇게 좋아한대? 응? 웅냐? 웅냠? 응? 응? <laughs> 마 쫄았어요? 동재야! 동재 쫄았? 응? 쫄았? 왜? 이 친구 아주 의사 표현이 확실하구만. 지가 들어온다 해놓고는. 음. 똥, 죄, 똥, 죄, 똥. 응? 마 박자 그 뭐야? 똥, 죄, 똥. 응? 똥, 죄, 똥, 죄, 똥, 똥. 탈락. 응? 반말하지 말랬지 내가. 응? 반말하지 말라고. 야! 반말하지 말라고 새끼야. 어? 어이, 반말하지 말라니까? 반말 안 할 거지? 안 할 거야? 할 거야? 응, 해봐 임마. 음? 음?
뭐 한국말로 해야지. 고양이 언어로 하면 되니. 냥, 냥, 냥. 응? 왜? 왜 그래, 동재? 응? 응? 왜, 왜, 왜? 땅콩 아파? 땅콩 아프냐고? 아니야? 응. 그 왜? 땅콩인 것 같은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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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봐?